네, 미국 브로드웨이 공연장들이 문을 열고 다시 관객들을 맞았습니다. 지난해 삼월 코로나십구의 대유행으로 공연장 폐쇄가 단행된 지 일 년 반 만인데요. 기다려온 관객과 출연진 모두 감격과 기쁨의 하나가 됐습니다. 김정회 기자입니다.
공연 전부터 객석은 뜨거웠습니다. 관객 모두 곧 막이 열릴 무대에 박수와 환호를 보냈습니다. 깜짝 등장한 배우의 대사 한마디는 공연에 나서는 출연진의 마음이었습니다.
There's no place like home.
이윽고 시작된 공연. 관객들은 매 순간 매 장면 열광하며 무대와 하나가 됐습니다.
It's going to see me!
미국 브로드웨이 공연장들이 문을 열고 다시 관객과 만났습니다. 지난해 삼월 코로나십구의 대유행으로 극장 폐쇄 조치가 단행된 뒤 일 년 반 만입니다. 이날 무대에 오른 작품들은 해밀턴, 라이언 킹, 위키드 등 대형 뮤지컬들. 공연장마다 객석은 만원이었습니다. 제작진은 감격했습니다.
I don't ever want to take live theater for granted ever again. Do you?
That's the thing about theater, is that it's a community experience. Um, it is the live actors, a live audience, what happens between and among them. That's what we've been missing during the pandemic, is community.
재개관에 맞춰 할인 티켓 판매소도 문을 열고 당일 할인된 브로드웨이와 오프 브로드웨이 티켓을 팔았습니다.
We wanted to be here to reopen the show.
뉴욕에서 브로드웨이 극장들의 재개관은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브로드웨이는 뉴욕을 대표하는 상징일 뿐 아니라 코로나십구 대유행 전까지 구만 칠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낸 거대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에만 천사백만 명이 티켓 구매에 이십억 달러, 이조 삼천여억 원을 썼습니다. 공연장이 재개관했어도 방역 지침은 엄격합니다. 관객들은 입장 전 백신 접종을 마쳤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고 마스크 착용도 필수입니다. 백신을 맞을 수 없는 십이 세 미만 어린이 관객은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를 제시해야 합니다. YTN 김정희입니다.